오빠 안녕하세요.
되게 당황했어 지금.
이제 시작인데?
아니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어, 지금 하고 있지?
지금도?
어.
아,
아, 오빠! 오빠 왜 모자 써요?
이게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싸대. 어디 있는 거야? 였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뭐 샀어? 어, 과자 샀어.
서진이 너 하나.
그래, 오케이.
자, 우리 이제 과일.
과일 끝. 그래?
이거 애들한테 말했어. 나 이거 집에 가져간다 그래.
반존이 됐대요.
야, 하나 누구 코에 붙어? 야, 인원이 7명이네.
이거 생각할까 너 진짜. 왜냐면 얘가 이미 여기 와가지고 이거에 대한 설명을 엄청 했거든.
밤에 아, 맞다.
똑같은 건어물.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랑 라면.
많이 사야 돼. 왜냐면 희석을 많이 해.
잭 다니엘 맛이 안 나는 거 아니야?
원래 술 맛 맛이 안 나.
아니, 무서운데 좀? <laughs> 약간 개수 봐봐.
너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걸 내가 내가 술 먹는 못 먹는 애가 먹잖아.
아니, 먹을 수 있는 거야. 아, 그래? 알았어, 아, 알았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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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얘들아.
아, 많이 야, 아니, 야, 나 이거 신고 올라 그랬는데. 아, 이거 신고 올라 했는데.
얘 봤어?
야, 소리야. 넌 내가 이거 신고 다행이야.
다행이야.
나 운전해서 이거 안 신었어.
어머.
폭탄주 같은 느낌.
어, 맞아.
그지?
뽀글? 뽀글. 어. 맞아 맞아. 그거.
대박
어.
걔는 얼마야? 난 몰라.
아니 배가 이거
왜? 아니, 한 입, 그러니까 이거 그냥.
그거 더 사는 거야 지금?
야, 근데 우리가 술을 많이 안 먹는다 했지?
어, 맞아.
아, 그래?
아, 그래? 아, 먹태깡인지 뭔지 어, 있어.
다 이런 거 있지 않아? 어, 그거 낫지 않아? 어.
거기 그 잠깐 들르자.
어, 무겁게 또 들고 와야 돼.
아니 차 대고.
아니, 거기
감사합니다.
나오면 어떡해? 하나에서 나오면?
야, 하나에 나오면 나누자. 똑같이.
똑같이?
안 될까? 안 똑같이 나눠야지.
막 이러면 어떡할 거야? 일단 내 돈으로 했으니까 내가 다 갖는다 그러면 어떡할 거야?
모르겠네.
잠깐 이거는 잠깐 얘기 좀 하자.
<laughs> 일단 약속을 하자.
진지하게 얘기해.
그래, 약속을 하자.
아, 내가 들을.
똑같이 엠빵 하자.
야, 만약에 1,000원이 됐어. 그러면 그것도 똑같아.
이거 글자 나중에 이따 저녁에.
좋아요.
야, 이거 이쁘다. 뭐야?
딸기. 여기 딸기 맛있어. 중에 지금 쓸데없는 건 단 하나도 없어.
어, 알겠어.
오른쪽이요.
왼쪽에 차 보시고요.
왼쪽 보세요.
빨간불이다, 다행히.
네.
이게 길을 모르면 진짜 불안하다니까?
저 앞에 사람 쫓아가세요. 여긴 안 돼요.
오른쪽으로 가자.
오른쪽 깜빡이 켜시고요. 네.
어, 그러네. 갔다 와볼까? 뭐 줄 거예요? 뭐 줄 거예요?
저요?
카드.
어딨지?
거기다 넣었어요. 초록색 카드. 잠시만 제가 꺼낼게요.
네, 흥분했어요.
잠시만요. 네네.
그래, 쏘라 먹고 싶은 거 사와.
<laughs> 산 거 다녀.
어, 나 혼자 사와?
내가 같이 가?
같이 갈래?
그래.
그래, 다시 가자.
야, 강호 사.
너 가방에서 꺼낼 필요 없었어. <laughs> 야, 애들 또 뭐 살 거 없어?
<laughs> 그러게. 전화하자.
필요한 거? 그래, 그래. 가자, 야.
게장 시켜줄 거죠, 오늘? 뭐라고?
부끄러워요.
<laughs> 왜요, 유튜버? <laughs> 왜 쑥스러워하는 거예요?
조용히 해주세요.
가보자고!
가보자고!
야, 이거 너무 티났다. 너무 티났다.
나가 냄새가 안 나겠는데? 어디야?
우와.
어머.
우와.
야, 세롬이 물 들고 왔네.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오, 따뜻해.
화장실 두 개, 여기 하나, 여기가 방이에요. 뭐 아무 데서나 주무셔도
야, 우리 거기서 자자.
야, 완전
이렇게 놓으면 아마 따뜻할 거예요. 밤새도록.
응.
잘 보셔요?
네.
어, 잘 봐.
야, 이거 찍어, 찍어.
네.
그러면 이제 요거 키고 여기 뒤에 또 요거 3 시작.
네.
좋아하시는 노래인 거예요?
아, 여기가 화면이구나.
그냥 뭐 맨날 와서 못 되니까 눌러보면 돼요.
아.
그럼 나와요.
<laughs> 불러주시는 거예요? <laughs>
되나?
아, 마이크 하나예요?
예, 하나예요. 돼요.
아, 되네요.
네.
우와.
이렇게 들으면 아무거나 이제 들으면 나오는 거 마음대로 하세요.
어, 네.
네네.
<laughs>
소리처럼 하자.
너무 귀여운데?
어.
너무 귀엽다.
하나가 어딨어?
진짜 귀여워.
내 바지.
향을 너무 많은데 나 이거 핸드폰 싶어.
염색 안 돼.
실제로 보니까는 사진이 더 커 보인다.
바로 해도 돼 나중에?
아, 근데 조금만.
3개월. 아니라 수련회 같아.
오, 수련회 되지. 오케이.
야, 여기 좋네.
잠깐만, 이 짐을 어디다?
식탁 우리가 마음에 드는. 이 사람들 내가 식당 말하는 거 다 썰어먹겠다.
야, 국자.
너무.
왔어? 벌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직 올라면 멀었어.
이렇게 빨리 올 수가 없어.
이 소리지? 아, 깜짝 놀랐어, 나 뭐.
무서워.
나 이러면 돼?
그걸 뽀삐뽀삐 그걸로.
뽀.
아, 근데 너무 무거워.
어, 잠깐만.
야, 그거 내가 말린 거야. 저기 물 색깔. 아니, 애들아 왜 이렇게 의자를 아, 이렇게 하라고?
일단 걔를 치우고.
야야, 둘, 셋.
야야, 같이 놀아, 같이 놀아.
오, 오, 오.
오!
오.
상을 옮기고 있어요 지금. 아이고! 여기가 좋아. 왜냐면 새롬이 너 거기서 사진 찍어도 새롬이 약간 뭔가 잘 나오잖아.
어, <laughs> 잘 나와. 어.
받았어, 지금.
야, 저 그거 하고 싶어.
뭐?
합성해.
뭐 어떤 거?
그거.
구경.
그거? 아. 아.
야, 거기 관리실 주차장 써 있었지.
야, 안 보여.
지났다고?
우리 소리 안 들린대?
어, 소리 안 들린대.
야, 거기는 아까 사장님이 오신 길이구나. 어, 야, 너무 추운데?
타고 올라가자.
<laughs> 야, 우리 얘들아. Hi hi.
개짱이?
맛있겠어. 어, 냄새.
그럼 이거 또 더럽 더. 나 완전 괜찮지? 그거 뭐야?
우야 빨리 탈의해.
뭐야, 그거는
다리. 어, 주인공이신가요?
우리가 왔습니다.
네. 야. 야, 야. 아.
담배 여기.
어, 좋아, 좋아.
아니, 나 생각했어. 어, 누가 여기서 지금 저거를
어?
여기 있어.
얼음 어딨어?
얼음 더 줄까?
미안한데 하나만 더 넣어줘야 돼.
리얼 부메랑 살이야.
물을 좀 마시면 안 될까?
들어갔어요.
와꾸 좀 잡을게. 와꾸 여기가 이뻐.
질문.
일로 와.
여기에요?
그래, 여기가 좀 색감이 괜찮아.
해 있어야 되니까.
자, 하나, 둘, 셋 하면 확 빼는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나요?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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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와!
야, 여기 더 이렇게 됐으면 더 좋아. 물 먹어야 되겠냐?
나 회복도 먹어야 돼.
<laughs> 난 좀.
얘들아, 집중해줘.
얘들아, 얘들아. 로또 할 거고 1등이 5억이고.
어.
아, 그거 스피또, 스피또. 그거는 스피또.
집중
이게 이거 하는 거.
해주세요.
스피또?
어, 이거 로또 말고 스피또.
그래, 이거 스피또인데?
어.
아, 너 난 세번 숫자 6.
뭐래? 아니 지금 지금 이것 때문에 난리야.
자랑하네.
이거 여자애하고 틀어줘 노래
이거 나 1등 새로운
야, 노래 좀 틀어줄래?
Slick Back 이거 아 Slick Back.
Slick Back인가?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하고 뻗으면서
야, 너 좀 근데 한다.
야 거기서 온다. <laughs> 나오라 그래.
아, 야, 야. 소리도
어.
다시.
시.
짝.
아니 이게 아니 지금 하는 거 아니야?
야,
어떡해?
야, 간다, 간다, 간다. 어, 야, 이제다.
하나 둘 셋 넷.
화면을 밝게.
씹으니까.
아, 씹으니까.
그래?
아, 안 나오네 뽀삐뽀삐가.
내 거 왜 이렇게
알았어, 알았어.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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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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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이거 한 번 더 해봐. 뽀삐 뽀삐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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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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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약간 경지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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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뽀삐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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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뽀삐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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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진짜 찍는 거냐?
나 안 나와? 나 나와야지. 아, 배 아파. 배.
뭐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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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니까 괜찮아.
근데 여기는 생크림이.
오, 야, 맛있다, 크림이.
앉아.
아니, 이거 빵도 너무 촉촉하니 맛있네.
아, 나 그거, 나 그거, 나 그거. 아니, 내가 해줄게.
섹시 백 해야지, 혜진아.
14984.
뭔데? 1, 4. 누구야?
아, 이성이 일어나!
양이야? 양이세요?
혜진아, 그래서 우리 그랬잖아. 사슴똥 냄새인가 이러고.
야, 여기 고라니 산데 고라니.
어, 우와, 야, 신기해. 얘들아, 우리 말이랑 같이 있었네. 야, 서로 애정 표현하는 거 아니야? 그거 나왔을 수도 있어.
물 진짜 뭘까? 밥을
나 그냥 딱.
차 저기다 댔어? 여기다 댄 게 아니라?
어, 저 뽀삐 뽀삐
넌 뭐야?
이 위에 있는 거 뿌려주면
넌 뭐야?
원래 안 되는데 뿌렸어.
잘 놀았어 어제?
아니 갑자기 애기
맞아. 주원아. 까꾸. 아, 야, 뭐야? 아니, 귀여우니까 갑자기 V하잖아. 아, V. 아니.
귀여워.
난 이거 누가 선물해줘가지고 건 아니고 그냥 배에다 그냥 바로 팩하는 거였어.
겨울아.
이거 붙이는 거야.
붙이는 거 없었어. 그냥.
근데 그 사람은 그래도 인증샷 같은 거 하나
아니 그런 거 안에 그냥
언니 이거 해. 그래. 좋아. 근데 그래. 그래. 정말 이거 되게 잘 된다더라.
맞아.
근데 있어. 그래. 근데 이거 정말 인증해?
겨울이.
진짜 뽀삐뽀삐 해 오늘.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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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